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해결만 된다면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은 일이 있죠? 그 고민에 좋은 기운을 불어 넣어 드릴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빨리 그리고 반드시 해결되기를 바라는 일이 잘 해결되는 모습을 생각해 주세요. 저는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5, 1, 3, 2, 4. 선택하신 번호를 댓글창에 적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6번 The Lovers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2번 The High Priestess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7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선 메이저 카드로 6번 Lovers 카드와 2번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Lovers 카드는 말 그대로 사랑을 의미하고 내가 마음으로 진심으로 원하는 어떤 뭐 사람 혹은 어떤 존재 아니면 뭐 일 이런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확장하면. 그 다음에 고위 여사제 카드는 어떻게 보면 이 Lovers 카드보다 조금 더 깊은 감정이에요.
강한 미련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것에 대한 어떤 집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7번 컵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구름 위에 있는 내가 성도 갖고 싶고 보석도 갖고 싶고 허상 환상 카드라 그래서 꿈에서도 계속 나오는 정도의 어떤 그립거나 아니면 갖고 싶은 무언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세 장을 다 보면 소울님이 무언가에 지금 굉장히 내가 마음과 정신이 다 딱 꽂혀 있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소울님께서 특정한 사람에 대한 감정이 너무 깊고 그리고 그 사람과 관계가 더 좋은 쪽으로 아니면 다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제가 볼 땐 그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뭐 이제 재회라든지 아니면 뭐 싸운 다음에 어떤 화해라든지 그런 고민이 있는 분은 뭐 시간의 차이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있겠지만 반드시 좋은 쪽으로 잘 풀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울님께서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직장을 다니고 있거나 라는데 원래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어떤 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업이라든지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그쪽으로 가까운 미래에 어떤 기회나 아니면 도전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소울님 중에 정말 누군가와 좀 잘 되기를 원하는데 그 시기가 좀 궁금합니다 라고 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소울톡에서 상담사와 1대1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볼게요. 네, Knight of Cups, 일명 백마탄 기사 카드라고 해서 이 카드 자체의 키워드가 그냥 귀인운을 의미하거나 아니면 상대가 나한테 좋은 제안을 혹은 좋은 소식을 주는 카드입니다. 이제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기다려서 그쪽에서 나한테 먼저 연락이 오기를 좀 이렇게 기다리면 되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 귀인운 카드가 나왔다는 건 기다려도 괜찮다는 겁니다. 굳이 내가 먼저 연락을 하는 것이 마음이 불편하거나 뭐 자존심이 상하거나 아니면 그럴 어떤 상황이 아닐 때는 좀 여유 있게 기다리면 그쪽에서 먼저 나한테 좋은 소식을 주거나 연락을 줄 것 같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갖고 있는 Knight of Cups, 일명 백마탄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중뢰진, 천둥의 카드입니다. 천둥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처럼 초심을 유지하세요. 네, 이제 앞으로 잘 풀리는, 그리고 뭔가 연락이 되는 그런 쪽으로 갈 텐데 그때 너무 급한 마음을 갖거나 경솔하지 않게 좀 이렇게 초심을 유지하고 좀 경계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겠다라는 의미로 이 카드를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두려움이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이 뒤섞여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렵다면 미래의 모든 것이 잘 풀렸을 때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하면 현재의 감정은 서서히 변하고 두려움은 차츰 희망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그림자일 뿐, 희망 또한 같은 마음에서 피어나는 빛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3번 컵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Sword, 칼을 든 왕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Ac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네. 우선 여기에 있는 이 3번 컵 카드 같은 경우는 3명의 사람이 이렇게 잔을 올리면서 춤을 추고 있죠. 이 카드는 이제 사람들 간의 어떤 융화, 그 다음에 조화, 뭐 친밀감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왕이 칼을 든 카드 같은 경우는 칼이라는 것이 전문성, 그 다음에 어떤 이성적인 사고, 판단을 의미하는데 왕은 또 가장 높은 단계예요. 그래서 전문가 중에 전문가고 어떤 일의 해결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처리될 때 나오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ce of Pentacles 카드. 보기만 해도 뭔가 기분이 좀 좋지 않으신가요? 금전운을 의미해요. 하늘에서 손이 나온다라는 것은 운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 금동전 자체가 물질, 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 세 장의 카드로 봐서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에 어쨌든 마지막 종착지는 Ace of Pentacle로 끝났기 때문에 소울님에게 금전에 관련된 운이 들어오는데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에 따라서 뭐 어떤 물건이 팔려서 뭐 부동산이 팔려서 그 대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취업의 기회나 아니면 계약이 성사될 수 있는데 이거는 소울님의 상황이나 아니면 지금 바라고 있는 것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근데 어쨌든 운이라는 것이 들어와서 그 금전에 관련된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건데 그 과정이 중요해요. 나와 친밀감을, 그 다음에 어떤 호감을 갖고 있는 전문가의 도움으로 이 운이 옵니다. 그러니까 소울님이 금전에 관련된 일을 지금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혼자서 내가 할 것이 아니라 나와 좀 가깝게 지낼 수 있는, 그 다음에 나를 좋게 생각하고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더 빠른 길이고 그 다음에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소울님께서 어떤 사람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가 궁금하시다면 소울톡에서 상담사와 1대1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조언점으로 부자의 그림 카드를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8번 컵 카드인 Journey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금잔 8개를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여행을 가고 있는 카드거든요. 근데 그 여행 앞길에는 꽃이 있습니다. 꽃길을 걷는 거예요. 그래서 소울님께서 지금 어떤 금전에 관련된 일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고생을 했거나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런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그리고 플러스 운이 같이 들어오면 반드시 해결될 겁니다. 그 이후에는 좀 수고한 나를 위한 어떤 보상, 그리고 뭐 그것이 이제 여행이 될 수도 있고 뭐 나에 대한 어떤 선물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을 좀 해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이 공구를 통해서 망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 컵을 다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소울님이 반드시 해결하고 나면 나 스스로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충전할 시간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 카드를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지화명이, 어둠의 카드입니다. 어둠의 때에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해야 결실을 맺습니다.
네, 지금은 소울님께서 어둠의 시간을 쭉 겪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해야 결실을 맺는다라고 하는데 저는 가까운 시일 내에 결실을 맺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밝은 빛을 줄 수 있는 마지막 하나의 어떤 키가 필요한데, 여기서 이제 밝을 명자의 어떤 그 키가 필요한데, 그것은 소울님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문가, 다른 사람의 어떤 도움 플러스 운인데 그런 것을 잘 활용한다면 아마 가까운 미래에 금전에 관련된 일이 해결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두려움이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이 뒤섞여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렵다면 미래의 모든 것이 잘 풀렸을 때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하면 현재의 감정은 서서히 변하고 두려움은 차츰 희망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그림자일 뿐, 희망 또한 같은 마음에서 피어나는 빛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Queen of Sword, 여왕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네, 여기 보시면 백마탄 기사 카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귀인운을 의미하거든요. 누군가 나에게 좋은 소식이나 아니면 기회를 주는 카드예요. 그리고 이 여왕의 칼 카드 같은 경우는 아픈 상처를 안고 누군가와의 인연을 끊거나 아니면 뭐 회사를 그만두거나 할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적으로는 힘들지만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 어떤 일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결단을 내려서 정리하거나 아니면 마무리 지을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소년의 동전 카드. 이 동전이라는 것은 물질 아니면 돈을 의미하고요. 소년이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는 소울님이 지금 어떤 것을 정리하고 마무리를 지어야만 내가 이제 정말 실질적으로 돈이 되거나 나에게 어떤 경력이 되거나 하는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정리가 좀 잘 안 됐거나 마무리가 뭔가 안 됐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보시면 두 손으로 이렇게 딱 소년이 동전을 받치고 있고 눈이 이 동전을 응시하고 있죠. 집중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해야 될 일에 집중을 지금 못하고 있었는데, 자, 반드시 해결될 일은 뭐냐면 그것이 어떤 운, 특히 이제 귀인운이라든지 아니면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정리가 됩니다. 그것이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돈이 되거나 아니면 경력이 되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에게 정리되는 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법에 관련된 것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 좀 다르지만 어떤 것인지는 소울님이 아마 판단이 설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지금 소울님 중에 어떤 사람 한 명 때문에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될 일에 집중을 못하고 있다 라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소울톡에서 상담사와 1대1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12번 The Candle, 촛불 카드거든요. 이 카드는 자신의 몸을 녹여서 주변의 이 어두움을 밝히는 희생 카드인데요. 이제는 더 이상 소울님이 희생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희생을 해봤자 그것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거나 하는 것에 있어서 소울님이 희생하는 게 너무 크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전체 카드로 봤을 때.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희생하지 마시고 기다리지 마시고 내가 해야 될 것, 나에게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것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아마 냉정한 그리고 단호한 판단과 실행이 필요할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산지박, 절박함의 카드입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희망의 싹을 틔우세요. 소울님이 지금 내가 좀 힘들다, 아니면 좀 마음이 좀 절박하다 라고 한다면 이제 동이 트려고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희망의 싹이 틔어진다. 그것이 이 소년의 동전 카드거든요. 네, 그래서 곧 나를 힘들게 하던 그 일이 가까운 미래에 해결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소울님에게 도움이 되는, 그 다음에 내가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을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두려움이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이 뒤섞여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렵다면 미래의 모든 것이 잘 풀렸을 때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하면 현재의 감정은 서서히 변하고 두려움은 차츰 희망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그림자일 뿐, 희망 또한 같은 마음에서 피어나는 빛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17번 The Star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8번 The Moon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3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네, 지금 스타 카드, 17번 스타 카드와 18번 The Moon 카드가 나왔거든요. 둘 다 메이저 카드인데 좀 에너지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Moon 카드 같은 경우는 어두운 달밤을 의미하고요. 그 달밤에 반짝이는 어떤 별이 뜨면서 주변을 환하게, 그 다음에 밝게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끌어올려주는 카드가 17번 The Star 카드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소울님이 지금 무언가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저는 그 무언가가 이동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18번 The Moon 카드에도 이동이라는 키워드가 있고, 그 다음에 3번 나무도 지금 보시면 멀리 바다를 보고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두 장의 카드의 키워드가 이동 혹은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는 해외가 있어요. 그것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뭔가 지금 내가 뜻한 대로 아니면 원하는 곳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나의 눈을 이제 번쩍 하고 뜨게 할 만한 아주 매력적이고 좋은 곳이 나온다. 아니면 내가 좀 답답했던 부분이 해결되면서 이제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는 이동이나 어떤 뭐 변화에 있어서 소울님이 답답했던 부분이 해결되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원하는 곳이 생기면서 이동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특히 해외와 관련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그 분야에선 더더욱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만일 소울님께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동이 고민이고 마음에 드는 곳이 생겼어요. 그곳과의 어떤 인연이나 운이 궁금해요 라고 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 소울톡에서 상담사와 1대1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볼게요.
4번 칼카드인 Calmness. 이게 이제 평온한 상태에서 기다리는 거거든요. 자, 이제 소울님이 기다렸어요. 쭉 기다렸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일어날 때예요. 나를 이렇게 번뜩이게 하는, 그 다음에 나를 확 끌어당기는 어떤 매력적인 이동수라든지 아니면 뭔가 변화의 수가 있다면 이제 소울님께서는 이동을 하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이제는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러려면 소울님도 마음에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스타카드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반짝하고 그렇게 오래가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그러려면 중요한 것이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지켜만 봐서는 아마 타이밍을 놓칠 수 있어서 이 4번 칼카드가 역카드로 조언점으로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뇌화풍, 풍년의 카드입니다. 독식하려 하지 마세요. 풍성함을 나누어야 형통합니다. 네, 소울님에게 아마 좋은 일이 있을 건가 봐요. 근데 그때 그걸 내가 다 가지려고 하지 말고 좀 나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나누면 더 좋은 운, 형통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두려움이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이 뒤섞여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렵다면 미래의 모든 것이 잘 풀렸을 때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하면 현재의 감정은 서서히 변하고 두려움은 차츰 희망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그림자일 뿐, 희망 또한 같은 마음에서 피어나는 빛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일명 흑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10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카드 자체가 다 좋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카드 3장만 나와서 제가 좀 기분 좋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소울님이 반드시 내가 하고 싶고 쟁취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Ace of Wands 카드, 움켜잡죠. 타로 카드에는 에이스 카드가 4장이 나오고 2장은 움켜잡는 손의 모양이고 다른 2장은 손을 내미는, 하늘에서 손을 내미는 카드 2장이거든요. 근데 움켜잡는다라는 건 뭐냐면 나의 적극성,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의지, 열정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에이스 1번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어떤 일을 솔님이 지금 너무 시작하고 아니면 뭔가 내가 쟁취하고 싶은데 운이 들어와요. 일명 흑기사 카드. 흑기사는 내가 힘들고 어려운 혹은 위기의 상황에서 나를 도와주는 존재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특히 또 동전을 들고 있죠. 그래서 금전에 관련된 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10번 동전. 10이라는 숫자는 완성의 숫자예요. 그리고 동전은 말 그대로 물질, 돈을 의미하거든요. 돈이 완성된다, 안정감이 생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반드시 해결될 일 한 가지 말씀드리면 소울님이 지금 어떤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으로 어떤 돈이 좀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운이 필요할 수 있는데 그것이 이제 들어오면서 시작이 됩니다. 일이 시작이 되는 것이 이제 해결될 일 첫 번째고, 그 시작될 일로 인해서 소울님이 원하는 어떤 돈에 혹은 금전에 혹은 뭐 점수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그런 목표가 있어요. 목표가 굉장히 확실하거든요. 왜냐면 12라는 숫자가 나왔다는 거는 내 나름의 어떤 기준과 목표가 확실하고 그것까지 완성된다, 그것까지 도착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수비학적으로 에이스 1번에서 10번까지 갔어요. 그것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소울님께서는 어떤 것을 하셔야 되냐면 이 흑기사의 운이 들어왔을 때 놓치지 않고 바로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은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소울님이 원하는 목표치까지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 장의 카드가 다 좋은 의미이고 일관성 있게 1에서 10까지 가는 흐름으로 왔기 때문에 아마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만약에 소울님께서 전 이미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결과가 궁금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소울톡에서 상담사와 1대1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볼게요.
15번 The Phoenix, 불사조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이제 열정이 활활 타오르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소울님께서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내가 반드시 그 일을 해결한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해결된 이후에 어떤 2단계, 3단계까지도 쭉 밀어붙인다라는 그런 결심이 있어야 되고 실질적인 실행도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이 불사조 카드가 나왔거든요. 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산뢰이 200 카드입니다. 말을 삼가고 마음의 덕을 쌓으며 음식을 절제하세요. 네, 소울님께서 내가 지금 입으로 할 수 있는 게 보통 말하고 그 다음에 음식 섭취잖아요. 그 두 가지만 좀 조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에 있는 이 잘 해결되고 완성까지 가는 데 있어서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두려움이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이 뒤섞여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렵다면 미래의 모든 것이 잘 풀렸을 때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하면 현재의 감정은 서서히 변하고 두려움은 차츰 희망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그림자일 뿐, 희망 또한 같은 마음에서 피어나는 빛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